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티비의 강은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음, 저희 아버지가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그 정착 초기 단계 그리고 또 정착해 나가면서 신기했던 것들, 예, 그런 거를 포함해서 남한 정착기에 대해서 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버지, 정확히 몇 해 정도 됐죠?
응? 나?
예, 정착하신 지 칠 년.
칠 년. 어, 칠 년.
예.
지금 칠 년째지.
대한민국에, 예, 정착 칠 년.
어. 어.
오, 칠 년이면 뭐 꽤 됐네요. 시,
뭐 꽤 돼. 지금 뭐 이십 년이 된 사람들인데 나야 아직 뭐.
그래요? 왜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laughs> 그러잖아요.
음. 아, 아직 십 년 안 되잖아. 한 칠 년이니까. <laughs> 이제 삼 년이 더 이제 강산이 변하는 거지.
예. <laughs> 잘 지내셨죠?
<laughs> 음. 음.
대한민국에 와서 아버지 정말 신기했던 게 정말 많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오늘 어떤 게 제일 신기했어요?
음. 아, 많지. 신기한 것들이 많은데, 내가 처음에, 제일 처음에, 처음으로 제일 신기하게 느꼈던 거, 응?
예. 네.
그, 거기에 대해서 내가 오늘 좀 이야기 좀 할게. 음, 음.
어, 저도 기대가 되네요. 어떤 게 신기했는데요?
어. 남한에 다 정착해서 국정원에서 삼 개월이, 하나원에서 삼 개월이,
네. 네, 국정원 삼 개월, 하나원 삼 개월.
어, 거기서는 그, 이 남한에 대해서 잘 모르지 뭐.
네.
예, 그 바깥에 나오질 못하고 교육을 받으니까, 어, 어, 보호시설이기 때문에, 어, 그런, 밖에 못 나오기 때문에 남한에 대해서 잘 몰랐단 말이야.
음, 예. 그쵸. 거긴 좀 보호시설이다 보니까 밖에는 못 나가지. 예.
그 다음엔 하나원을 국정원 나오고 하나원을 나오고 집에 사회에 나왔을 때 가장 처음에 놀라운 점이,
대한민국에 와서 처, 제일 처음에 놀라웠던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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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차가 너무 많은 거야.
예. 차가, 맞아요.
어, 어, 차가 너무 많아, 많고, 이?
예.
저 차가 너무 많은 거에 대해서 너무 처음에 느낀 게 그거야, 놀라운 사실이. 이? 난 뭐 두도도 못 보고, 이 차에 대해서, 이, 어, 이렇게 차가 많은 것은 처음 보니까, 이, 이, 그거, 거기 너무 놀라웠어.
어, 네. 음, 그쵸. 야, 중국에선 뉴스로 간접적으로 보고 여기 와선 직접 보니까 우리 아버지 눈이 그냥 희둥그레졌겠네요.
어, 그런, 어, 직접 보니까 <laughs> 눈이 뭐 희둥그레지는 게 아니라 뒤집힐 정도지. <laughs> 음, 음, 그래서, 음, 근데 우선 남한에 오니까, 야, 차가 얼마나, 우선 도로가 잘 돼서, 이?
어, 그게 제일 신기했군요. 야, 도로는 이름 말할 것도 없죠.
포장, 음, 포장도로에 교통신호 체계, 이?
네, 맞아요.
그 다음엔 차가, 이, 차라는 게, 이?
예.
아, 무슨 버스, 이 버스 하게 되면은 이 시내 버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마을, 어, 아니 시내 버스가 있고 마을 버스가 있고, 그 다음에 고속 버스가 있고, 이 아, 버스도 이렇게 세 가지야.
음. 예. 시외 버스가 있고, 예, 예, 예. <laughs>
이 거기에 그 다음에 택시, 택시 있지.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이 자가용 있지, 이 오토바이 있지, 이 그 다음에 비행기 있지, 배가 있지.
예, 예.
이, 아, 이 교통수단이 얼마나 좋아. 이?
야,
저는 어쨌든 나는 한국에 와서 놀란 게, 어, 교통수단이 너무 좋은 거야.
그거예요. 어, 네, 예,
근데 북한에는 이 거리에 나가면은 평양 시내 같은데, 시내 같은데 나가면은 사람이 그저 바글바글해.
네. 시내, 평양 시내.
아, 아, 그럼 평양 가봤지.
아버지 평양 가보셨죠? 예,
응, 평양시나 이, 이런 평성시나 남포시 이런 큰 도시에 가게 되면 이 청진이나 함흥이 이런 도시에 가게 되면은 시내에는 사람이 그저 바글바글해.
음, 예, 예.
그런데 여기 남한에는 거리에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차가 많아. <laughs> 어.
맞아요. 진짜 표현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버지.
음, 사람이 북한에는 사람이 많지만은 남한에는 차가 많아.
와, 음. 야, 진짜.
음, 그게 놀라운 사실이야.
아우, 말로 표현을 못해.
거기다가 아, 북한 도로는 흙포장, 비포장, 흙도로.
네,
이 흙도로에 시내도 이?
그쵸.
시내는 약간의 그 포장도로가 있는데 시내는 이거 차, 차 중앙선이 없어, 도로에 우선.
예, 음.
북한은 어, 중앙선도 없고 그 다음에 차선이라는 것도 없어, 차선.
그렇죠. 맞아요.
이? 여기 남한은 중, 중앙분계선이 있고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차선이 있잖아.
네.
이 그게 없고, 그리고 어, 북한에는 뭐 없는가? 교통신호.
신호가 없지.
어, 신호가 없어.
예,
이? 그러니까 남한에는 이 다 신호체계가 다 돼 있고, 이?
음,
이 정지 신호, 이 출발 신호, 이 사람이 또 그 인도를 넘을 때는 이 사람의 건너길이 그, 이, 그게 참 잘 돼 있어.
맞아요. 예, 예, 맞,
모든 그 보행자들과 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 이 도로를 넘을 때, 인도를 넘을 때는 이거 신호 체계가 돼 있고, 응?
예. 맞아요. 또 장애인들을 위해서 어, 이 시각장애인 분들을 돕는 입장에서 또 잘 들리게끔 그 방송도 설치해놨어요.
음, 음. 그런 방송도 설치하고, 어, 어,
그거 해놓고 그리고 인도 그 횡단보도 그게 다 장애인들을 위해서 해놓은 그 구조와 시스템들이 전 보고 처음에 감동받았잖아요, 아버지.
음, 그것뿐이야? 그, 저, 차도와 인도, 이?
네,
그 사이에, 이거 그 뭐야, 그 저, 이거 쭉, 그 차도하고 인도 사이에, 아, 그 중앙분리대는 도로 가운데 중앙분리대가 있는 거고, 이 우측과 좌측이 그걸 가리켜서 중앙 분리되고 차 도로와 인도 사이에 이거 뭐야?
예, 중앙분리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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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보호대야?
그,
그거 저 무슨 그 뭐야 바다처럼 이렇게 말, 말뚝 바꾸면서 쫙 세운 거 있잖아.
음, 음.
이 그게 음, 어, 어, 그 차가 넘어 인도로 차가 넘어도 오지 못하 넘어도 오지 말며 또 사람이 이 차로로 어, 내려오지 않게끔 그거 다 보호, 보호대가 다 있잖아.
보호대. 보호대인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딱 중, 그 경계선을 해놓은 거지. 예. 맞아요. 예.
이거 보면은 이 대한민국은 이 모든 차 도로나 인도나 이 모든 자동차 신호 체계를 보면은 우선 이 인, 국민, 어, 인간을, 이 국민을, 사람을 우선 이 보호하게, 보호하는 이 그런, 어, 그런 대책이 철저하게 서 있다는 것을 느끼게 돼서.
질서가 딱 있고. 예, 그게 느껴지죠. 예. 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버지한테.
그래서 뭐야?
근데 북한에 그 음주 단속이 있어요?
음. 북한에는 음주 단속이 없어.
없어요?
어, 없어.
근데 제 기억에는 아버지 북한의 운전수들이 술에 만땅 취해서도 막 운전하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어, 어, 그래. 어.
와, 지금 생각하면 막 소름 돋아요.
<laughs>
술에 만땅 취해갖고 운전수가 겨울에 추우니까 그 무산이라는 장마당이 있어요.
음, 음,
거기서 막 술 취해갖고 운전을 사람 거기 막 바라체로라고 그래요.
음,
알몸 통째로 막 산더미처럼 실어놓고 차비 다 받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술 취해갖고 운전을 해서 여기처럼 뭐 평평한 도로예요. 고갯길을 막 넘나들고 싱싱 막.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소름이 돋거든요.
음.
음주운전이 북한에는 그 없잖아요, 법률이.
없어. 운, 운, 음주 검열이라는 건 없어.
야, 미쳤다, 진짜.
어, 어. 나는 여기 남한에 와서야, 이, 어, 도로의 중앙분리대라는 <laughs> 거를 이 남한에 와서야 알게 됐으면 차선, 이 차선이라는 것도 남한에 와서야 알게 됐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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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이거 이, 어, 신호체계, 이 남한에 와서야 뭐 음, 음, 파란 등, 빨간 등이 뭐 화살이 뭐 좌회전이 우회전이 이런 그 신호등을 여기 한국에 와서야 처음으로 봤어.
그것도 남한에 와서야 알게 됐죠. 예, 예, 예. 아, 맞아.
북한에는 그런 게 아예 없잖아. 이 차도 뭐 여긴 뭐 아이고 여기서 뭐 차를 하루에 일 분 동안에 백 대가 지나가게 되면 북한에는 일 분 동안에 한 대가 지나갈까 말까 <laughs> 그 정도 차가 없잖아.
그러니까. 음,
이?
맞아요. 차가 없죠.
그리고 차 한 대 지나면은 그저 저 뒤에 그저 뽀얗게 이 먼지가 일어나.
먼지가 일어나죠.
딱 그 북한에서 국도에 차가 달릴 때 보게 되면 그저 북한의 그 김정은이가 그 저, 저 미사일 발사되나?
응. 예, 예,
이 미사일, 미사일 발사하게 되면 그 뒤로 이 연기가 쫙 뿜잖아.
예, 예.
<laughs> 딱 그거 보고 북한, 어, 딱 북한 도로는 이 차 한 대 지나면은 이 여기 어, 북한에 그 저 이거 저 티비로 나올 때 그 로켓 발사할 때 뒤로 연기가 뿜으면서 이 그 로켓가 올라가다나 그 연기 뿜는 것 같아.
그거 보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음, 그 정도로 북한 도로 환경이 안 좋고 악조건이고요.
차. 그 정도로 어. 음.
그 연기뿐만 아니라 다 흙먼지거든요.
그렇지.
어, 그래서 진짜 북한에서는 머리를 여성이고 남성이고 매일 감아야 돼요.
음,
한번 우배 갔다 오게 되면 먼지가 뽀얗게 묻거든요. 여름 같은 때는. 그나마 겨울은 좀 낫죠. 뭐 눈이 있으니까.
음, 음, 그런 겨울에는 근데 겨울에는 또 그렇잖아. 여기 남한은 겨울에는 북한은 그래서 시월 달이건 뭐 이건 십일월 달이건 첫눈이 왔을 때부터 눈 치는 법을 몰라.
음, 그렇죠.
도로에. 그저 일 년 열두 달 그죠? 그래서 시월, 시, 시월 달에 첫눈이 와가지고 그 다음에 눈이 다 녹을 때까지, 그래서 자연적으로 녹을 때까지 눈 치는 법이 없어.
네. 음, 맞아요.
어, 그러니까 북한에는 이, 거의 겨울에 이 미끄러져서 이 차들이 사고가 많이 나고, 이.
음.
그런데 여기에 오니까 이, 아니, 눈이 내리면 내릴, 그저 내리는 순간부터 그저 눈이 하나 없고, 이?
음. 참. 근데 눈도 희한하게 많이 안 와요.
글쎄, 좀, 여기에 좀,
눈이 많이 안 오는 것 같아. 우리가 여기 경기도권에 살아서 그런가요?
글쎄, 그래서, 아, 그건 나도 잘 모르는데, 어쨌든 북한이 조금 더 오지.
음. 북한이 눈이 많이 와.
어, 저, 음, 조금 량강도는 많이 오고, 이 평남도 쪽이나 황해도도, 이, 좀, 그저 황해도 같은 거는 이, 우리 경기도나 비슷해.
눈이 많이 와. 맞아요. 예. 음. 네.
눈 내리는 양이. 이, 그러나 이 북한에는 이 눈을 도로에 그저 일 년 온 눈이 다 쌓이니까, 이 한 해 겨울 눈이 완 눈이 다 쌓인다고야.
예. 음. 음.
그런데 여기는 이 하루도 못 가잖아.
눈도 없고 아버지 난 그리고 대한민국이어서 너무 신기했던 게 눈을 기계가 막 치고 가더라고요.
어. <laughs> 음,
그리고 나 도로를 엄청 큰 차가 물을 뿜어가면서 이 도로를 청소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와, 난 진짜 그거 보고 너무 신기했어요.
음.
나는 진짜 척 봤을 때 대한민국이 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깨끗하다는 거 뭐 더 말할 거 있어. 이, 저는 어쨌든 대한민국은 내가 처음에 와서 놀란 거는 이 도로가 너무 잘 돼 있고 차가 너무 많은 거야. 이?
음,
그래서 도로에 나가면은 이 사람이 없어 안 보여.
네,
차만 보일 뿐이지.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북한에는 그만큼 교통수단이 없어서 다 걸어다니고, 이?
예, 없고, 네,
그렇다고 했는데 근데 나, 내가 여기 남한에 와서 칠 년이 되도록이 내 북한에서는 하루에 걸으면은 이 연사 같은 건 육십 리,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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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아, 저 백암 같은 거는 한 백 리.
예.
이렇게 하루에 걷는 거는 육십 리에서 백 리 걷는 건 어, 보통인데, 내 여기 한국에 와서 아직까지 칠 년 동안에 이 킬로미터.
일도 안 했지. 음. 이 킬로미터.
어, 오리를 건너 못, 걸을 못 봤어, 아직.
맞아, 아버지. 나도 걸을 일이 없어요.
<laughs> 전혀 걸을, 음,
이, 이제 볼래요, 여러분? 집 앞에 마을버스가 있어요. 그거 몇백 미터예요.
음, 어,
그것도 타고 조금 가면 또 전철이에요. 그럼 또 전철 타고 목적지 가면 얼마 안 걸어도 돼요.
음, 음,
그니까 오히려 여기 대한민국에선 걸을 일이 없어가지고 넌 나는 또 그게 좋더라고요, 아버지.
음, 음, 좋지.
그래서 우리 하도 걸어갖고 아버지 두 다리를 십일호 다리라고 그랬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다리.
십일호 전차.
음, 음, 그, 이거 보면은, 이, 벌써 그, 그 김일성이가 이 북한에서 이렇게 말해서, 어, 도로는 이 나라의 얼굴이라고.
예. 네. 뭐라고요? 예. 어, 너 <laughs> 나라에.
<laughs> 음, 도로가 잘 된 거는 그 나라가 이 경제와 문화, 문화가 발전됐다는 뜻인데, 이?
그 말 한 번 잘했네요. 예. 예.
아이고, 그 북한은 그 말이 그렇지. 북한이 무슨 그 도로야, 그게. 어?
그 도로도 아니죠. 그 시골길도 그렇지 않아.
야, 여기 한국, 음, 여기 한국에 오니까 이 남한은 이 도로가 얼마나 잘 돼 있고, 이?
맞아.
야,
근데 북한도 고속도로는 있잖아요. 고속도로는 다 잘 해놓지 않았어요?
고,
삐치 포장차 남포 고속도로도 있고.
어, 남포 평양, 그 비치가 아니야.
예.
그 세멘트야.
아니에요? 세멘트로 도로를 해놨어요?
음, 음, 그 저 뭐야, 그 김일성이 일 호 도로라고 하는 거, 이?
어, 예.
평양 그 희천간과 향, 향산간 그 구간 고속도로도 그 북한의 고속도로라는 거는 그래서 도로 고속도로에 보게 되면 차가 한 시간에 한 대나 갈까?
예. 네.
한 시간에 그래서 한두 대나 볼 정도야.
음.
그 북한의 고속도로는 일반 차량이 절대 올라서질 못해.
근데 참 너무 예.
그 도로를 달릴 수가 없게 돼 있어.
음. 음.
이?
근데 아버지 어처구니가 없네요.
음.
김일성이가 다니는 도로가 따로 있어가지고요. 저 김씨 족속이 다니는 도로가 따로 있어서 그거를 일 호 도로라고 그래요.
그럼 뭐 따로 있지.
난 참, 야, 대한민국에 보니까 뭐 대통령이 따로 다니는 길이 뭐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러도로. <laughs> 음. 음.
너무 신기하죠, 아버지?
요게 뭐 고속도로 뭐 고속도로가 그렇게 많아도 이? 뭐 모든 차가 다 갈 수 있다나.
그러니까요.
이?
무슨 일 호 도로가 있고 이 호 도로가 있고
<laughs> 북한에는 절대 김일성이 도로에는 일 호 도로에는 일반 차들이 절대 들어 다닐 수도 없어.
못 다녀요. 딱 봉쇄를 하죠.
어, 딱 봉쇄하고 뭐 들어서 들어서지도 못해.
그게 가장 첫 번째 이게 통제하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잖아요, 아버지.
음, 음, 음,
신변 보호. 언제 김일성이 다니는 도로에 폭발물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지. <laughs>
야, 데렵고 치사해 못 살겠네.
하고 북한의 도로는 이 그 김일성이 다니는 그 고속도로도 사 차선이야.
예. 예. 사 차선.
어, 이, 왕복 이, 이 차, 이 차선, 선, 중앙선이 있는데 이 차에 이, 이 차선, 좌측에 이 차선, 그래서 이 왕복 사, 사 차선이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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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돌아오는 길로 해가지고요.
어, 어, 이 짝이 두, 이 차선, 이 차에 또 두 차, 어, 어떤 데는 삼 차선도 있긴 있어.
어, 네.
있긴 있는데 대다수가 다 이 차선으로 돼 있더라고.
음,
나도 뭐 김일성 도로는 이 한 번도 올라가 못 봤지만 이, 그 어디 가다가 이, 그 김일성 도로를 이, 그 다리 밑으로 간 지나가는 곳도 있어.
네. 음, 네.
그때 처음 내려다 보게 되면은 이,
예.
어, 이 차선이더라고.
이 차선.
어, 근데 우리 그 저게 이, 어, 경부고속도로나 이 서울 이거 외곽순환도로 이런 고속도로들은 뭐 사 차선, 오 차선까지 있잖아.
음, 네. 네.
넓은 데는 이, 이?
그렇죠. 맞아요.
근데 그 북한의 그 김일성이 다니는 도로가 최고 도로인데도 거기는 이 차선밖에 없어.
음,
이 차선 내지 삼 차선이야. 근데 거기도 하루에 그래서 그, 그 도로에 그 차가 하루에 그래서 한 백 대나 다니는지 뭐 이백 대나 다니는지 하루 종일 봐야.
네. 어, <laughs> 아이고.
이, 이? 그래. 근데 여기는 뭐 일 분, 일 분 동안에 뭐 몇백, 몇백 대가 다니는데 한 도로에.
차가 진짜 많아요. 대한민국은 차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버지 주차장 때문에 싸우는 일들이 많아요.
<laughs> 음, 음,
주차만 해놓는 것도 돈이 얼마나 많이 비싼지 몰라요. 그 주차비가.
음, 음, 음.
또 뭐가 신기했어요?
남한에 와서 보니까 나는 이 그 여성들이 이, 아, 한, 한 칠십 대 되는 분도 운전을 하고, 이, 아, 여, 어린이 아가씨들이야.
예. 예. 그럼요. 예. 예.
아, 근데 북한에는 이 절대 이거 없다나.
예.
북한에는 아가씨라는 말과 가시나는, 가시나?
응, 가시나.
이거? 어, 그 말은 몰라요. 아, 없어요, 그 말은.
그게 아버지 그 가시나는 그 애미나이 그 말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것에 북한에는 처녀.
음. 음.
이?
처녀라고 하지.
어, 여기는 그걸 아가씨라고 하는 것 같아.
예. 예, 예, 맞아.
여기 남한에는 처녀라는 말이 없어.
처녀라는 말 안 쓰죠, 나만.
어, 아가씨.
예, 아가씨를 저 아가씨, 아가씨 이렇게 찾기도 하고.
어, 어, 북한에는 처녀라고 그래.
맞아요.
예.
음,
근데, 아, 여기 한국에 오니까, 남한에 오니까, 야, 어이, 사오십 대는 물론이고, 내 칠십 대, 이?
예,
그 남자분들은 많은데 칠십 대 이상 분들이 운전하는 분들이, 근데 여자들도 많더라고.
예, 음,
칠십 대 이상 되는 분들이 운전하는 거. 내 직접 그 운전하는 것도 보고, 이, 다 그랬는데, 근데 거기다 또, 요, 이십 대 되느니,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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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 이 아가씨들이 운전하는 거 얼마나 많아.
네, 예. 맞아요. 그뿐이에요.
북,
능력만 되면 이십 대 아가씨들도 차 얼마나 예쁘고 좋은 거 쌩쌩 몰고 다니는지 몰라요.
음.
나는 처음에 그게 너무 신기하고 부럽기도 했었어요.
북한에는 운전면허증이라는 게 평균 놓고 보기 때문에 천 명의, 천 명의 운전면허증 가진 사람이 한 사람 있을까?
응, 그렇죠. 없죠, 거의.
어. 이?
거의 없죠.
천 명, 천 명당 운전면허증 한 사람일 게 아마 천 명도 안 되는 것 같아.
이야, 근데 대한민국은 누구나 운전면허증을 소유할 수 있고, 누구나 운전할 수 있고.
어. 아니, 학생, 중학생 내놓고, 이? 다 가서 유치원 내놓고 운전은 거의 다 하는 것 같아.
그럼요. 내 차가 없어도 면허증을 가지고 아버지 있어가지고 어디든 가고 싶을 때 차를 빌려서도 탈 수 있더라고요.
음. 음. 아, 빌, 그걸 렌트카라는 것도, 어.
예. 내 차가 없어도.
야, 어, 차가 없어도, 이?
야, 내 차가 없어도 빌려서.
어, 운전만, 면허증만 있으면은 운전을, 차는 어디에나 다 있다고야.
그러니까. 맞아요.
이? 차를, 차를 구입할 수 있고, 또 그 차를 대주는 이 그런 기관이 있고, 저 회사가 있고, 이?
야, 예, 예. 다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수익이 창출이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죠. 대한민국은 진짜 사람보다 차가 많다. 예, 이렇게 <laughs> 저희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우리 돈 좀 열심히 벌어가지고 좋은 차 만들어서 통일될 때 아버지 운전 멋있게 착 하고 고향에 들어가야죠.
자, 난 어찌, 어찌, 음. 음, 아직도 뭐, 이제야 운전 멋있게 하지 뭐.
이제
어, 지금이야 운전, 이, 오십칠 살에 여기 와가지고서 오십팔 살에 운전면허증을 땄는데, 야, 나 이거, 내가 운전면허증 딸 때도, 이, 야,
예. 음. 그 아버지 잠깐만 운전면허증 따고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이 이게 뭐, 꿈 같아, 처음에는.
처음.
야, 이거 내가 한 육십에 거의 돼서야 운전면허증을 재보다니.
네.
이? 북한에서는 암만 운전을 하고 팔래도 또 북한에는 성분 나쁜 놈은 또 운전수도 안 시켜. 어.
그걸 깔아 죽일까 봐 그랬나?
<laughs> 글쎄, 뭐, 그런,
에이. 그래도 아버지 그거 운전 착 하시면서 그 꽃배달도 하시면서 운전 많이 하셨죠?
음, 그런, 음, 음, 그런 영, 김영임 노래, 어, 그 다음에 김연자, 음, 이미자, 음, 이런, 아, 그럼 나오나 노래, 이거, 이, 그 다음에 그 누가 조용필이야?
김영임이 노래 착 들으면서. 음. 네. 좋아요? 그 사람들? 예.
어, 이 사람들, 그 명가수들이 노래, 이, 아, 더 그 노래 쫙 틀고 듣, 듣으면서 운전할 때문에 기분도 좋지 뭐.
노래. 이야. 예. 응.
이 차 <laughs> 생생 운전하는 기분에 노래 듣는 기분에, 이, 아, 정말 이거 대한민국은 정말 그 보면 이 진짜 인민을 위한 나라, 이?
아, 예.
<laughs> 국민, 국민을 위한 나라.
<laughs> 국민을 위한 나라.
북한이 인만이 인민이지 여기 대한민국 국민.
그쵸? 국민이지.
그 보면은 이 정말 국민을 위한 이
음.
나라야. 어, 국민이 잘 살게끔 하는 나라야.
맞아요. 아유, 맞아요, 아버지.
어, 저 북한은 이 국민이 잘 사는 나라가 아니라 이 국민은 이 고지 생활이고 이 그, 어, 어, 그, 그 밑에 간부들이나 이 잘 사는 나라지.
응. 응. 그 돼지들만 잘 사는 거지. 응.
절대 북한은 이 인민이 사는 나라, 국민이 사는 나라가 아니야.
맞아.
그 북한은 간부만 사는 나라고.
간부만 사는 나라.
어, 음, 음.
기득권층만 사는 나라.
예, 그러나 남한은 이 간부나 국민이나 다 같지 않아?
상관없어요. 내 능력만큼 사는 거예요.
음, 능력, 어,
내 능력만큼, 내 재능만큼, 내 성실함만큼 사는 게 대한민국.
음, 음,
예, 어, 오늘 우리 아버지가 대한민국에 와서 제일 신기했던 그 자동차, 그리고 도로, 면허증 이렇게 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요.
음, 음, 음,
어, 대한민국은 사람보다 차가 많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저도 굉장히 기분 좋으면서 <laughs> 웃었습니다.
음, 음.
예, 살기 좋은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도 열심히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도 또 신기했던 그 남한 정착기 에피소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